여러분, 안녕하세요. 진티루입니다. 오늘은, 다름이 아니라 이 챔피언 용이라는 신 스킨이 나왔습니다. 오늘 패치로. 이거를 한번 해볼 건데, 지금은 또 할인을 해서 420 다이아에 팔고 있네요. 짠! 무에타이 챔피언인 것 같아요. 어우, 팔꿈치로 내려찍는 게 굉장히 강력할 10, 10, 10. 것 같고. 어, 이 정도 퀄리티면은 좀, 다이아가 좀 높, 평가될 만큼 좀 괜찮은 것 같은데 일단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기 전에요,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여러분들. 네, 게임 한번 해볼게요. 일단은 용을 픽했구요자 템트리는 약간 세 번째 딜탱 살짝 가서 해볼 거예요. 왜냐면 이제 무에타이 챔피언이니까 약간 좀 데미지 강력한. 그런 이미지, 이미지잖아요. 좀 강력한. 그리고 인장은 물리 인장으로 게임할 겁니다. 다시 한번 말하지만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 씨. 어우, 야, 말도 안 나온다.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아, 그리고 이렇게 맵도 조금 바뀌었습니다. 맵이 이제, 어, 사막맵이 좀 생겼는데, 사막맵처럼. 여름 분위기를 내려고 한다고 해요. 아, 여름 분위기는 살짝 아닌데. 근데 뭐, 아무튼. 약간 바다, 모래사장, 뭐, 이런 듯한 느낌인가봐요. 일단은 패시브가 있을 때 손에서는 이렇게 파란불이 나네요. 오! 뭐야, 이게 420 다이아야? 조금 뭐, 너무 좋잖아. 1레벨은 어쩔 수 없어요. 어, 면역이 안 되냐? 아우 내가 너무 빨리 쓰네 괜찮아 괜찮아 신발 하나 사고요 레일라가 어디서 저.. 어우야 어우야 존이 저기서 나오는구만 그렇다 안전하게 일단 나도 정글 하나 더 먹겠습니다 괜찮은데? 사렙이 얼마 남지 않았어요. 사렙이다토가 차고 이러면은 뭐탱 탱은 뭐 확실하니까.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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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건 무조건이야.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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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일단 스타트 좋습니다. 이 미드 용이 미드로 오게 되면요. 아, 우리 팀이랑 룸이 미드로 오게 되면 이제 로밍에 조금. 안 올라온 말고, 우리 팀. 헤헤! 그럴 줄 알았다. 그러면 와아 레일라 궁이 도냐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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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도 그래도 이득이고 괜찮습니다 아 레일라 궁만 아니었어도 어이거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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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다들 합류가 괜찮아요 이 정도면 양호한 편 한번 음. 조용히 좀 아쉬운데. 음, 좋아요. 이 정도면 굉장히 양호했구요. 자, 일단 미드 미니언부터 먹자. 아우, 스킨은 퀄리티가 굉장히 좋네요. 가성비가 좋은, 어, 가성비가 좋은 스킨이야, 이거는. 가성비가 굉장히 좋네요. Not knowing oneself, that's the worst. 좀 소리 안 들리게 끝에줘 어우야, 너무 빨리 죽다. 아. 아. 그래도 뭐. 아, 쎄. 더블킬. 일단 바텀 내려가서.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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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여기 있었구만. 와, 저 개가 너무 아파. 좋아, 이 정도면 그래도 나는 또 양호야. 오, 좋아. 저거 우리 팀에서 좋은 부지. e m p t 이 탐식의 도끼 어, 탐식의 도끼 나오면 이제 관리가 돼요, 라인이. 이제 체력도 어, 피흡이 생기기 때문에 k 아, 주변에 누구 있 어? 바로 배달 인데 아깝네, 오라고 해달라고, 오라고 하고, 아, 못잡 냐. 아깝네, 어, 괜찮아. 가자, 가자, 가자. 중은 없다. 근데 금방이다. 좋아, 좋아, 좋아. 살짝 위험했지만. 오우, 괜찮아요. 아주, 레드까지 먹겠어. The man who can beat me has not been born yet. 오랜만에 하는데 이제 어, 슬슬 감이 오네요. 아야 넘을까 말까 고민 많이 했는데 Not knowing oneself. That's the worst. Launch attack! 조자룡! 조자룡 가자! Rest, right. Knowing is not enough. An enemy has been, three, an has been slain. An ally has been slain. Boxing is not a way to hurt somebody, launch attack, but in order. Launch attack. Joa draw, draw, draw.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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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가구이구나아구어 좋아. 어이찮아괜찮아 좋아 여기서 이제 전멸이 있잖아요, 또. 레일라 노린다 난 너는 뭐참 굳이? 굳이 이런다고? 어 납득이 좀안 갔죠? 좋아! 일단 스킨 퀄리티 정말로 괜찮은데요? 일단은 이펙트가 다 이렇게 나온다는 것부터가. 아, 난 모바일 레전드를 하면서 이제 근데 좀잘 모르겠어요. 스킨이 굉장히 요즘 들어 괜찮게 나오고 그러는 것 같은데 또 어찌 보면은 엄청나게 별로인 것들도 있어서. 아예 딜로가자야근 so 이건 진짜 자, 좋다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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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조자룡 한번 붙들어 간다. 어, 아 오버잖아. 아 여기지. 아우, 실수. 아, 그냥 원래 딱 전멸 썼을 때 잡는 건데. i 너다, 너, 나는. 아우, 좋아요. 아, 어, 뭔가 이 챔피언 스킨 쓰니까 더센것 같은 느낌이야. 네, 느낌만이에요. 포기했나? 자, 이렇게 게임이 끝났네요. 아우 뭐 새로운 맵에서 하는 것 같고 새로운 그런 스킨이니까 이제 또 새로운 맛은 좀 있네 음. 어우 참 좋아 MVP는 땄죠 아우야 질량이고 뭐 탱량이고 뭐 어? 건물 피해고 다 1등 자 여기까지 저는 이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다들 안녕